미국의 작은 스위스로 알려진 죠셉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브론즈 예술로 아주 알려져 있고요. 여기가 너무나 한가롭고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은 그러한 사슴들이 대낮에도 나와서 뛰어노는 그러한 평화로운 곳이 되겠습니다. 많은 경관과 특히 너무나 아름다운 호수와 아름다운 산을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조그마한 인구 천이백 명 정도 되는 조그마한 도시입니다. 죠셉은 포틀랜드에서 약 한 다섯 시간 반 정도 가야 되는 약간 외진 곳에 있습니다. 동, 그 Oregon의 동북부에 위치했는데 바로 위에 워싱턴주가 있고 오른쪽에 아이다호가 있는 그런 Oregon주의 마지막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아, 제가 여기를 간 이유는 여기가 네스퍼스 인디안의 추장이었던 죠셉을 기리기 위해 가지고 그 죠셉이라는 도시가 생겼는데, 보시다시피 이 구글에서 아주 아름다운 이런 그 도시 자체의 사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게 왜 유명한가 하면은 그 죠셉 바로 남쪽으로 아주 좋은 그런 왈로와 호수가 있습니다. 이 호수에 또한 state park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state park에서 캠핑을 며칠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가고 싶었던 네스퍼스 인디안에 대한 그런 자료 조사하는 곳을 갈 수 있었습니다. 이 죠셉에 대한 안내는 어, 죠셉 시의 Chamber of Commerce에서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좋은 영상을 많이 띄워놨습니다. 이 죠셉이 특히 유-, 그 유명한 게 예술가들이 상당히 모여 있습니다. 일반 예술가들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게 이 도시에 브론즈 예술이 굉장히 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왈로와 카운티에서 올린 그 자료를 보면은 이렇게 아름다운 그 도시 풍경이 잘 들어와 있는데요. 제가 이 Wallowa Lake State Park는 아주 아름다운 호수와 또한 아라-, 아름다운 산을 같이 끼고 있는 그런 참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이 state park가 설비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캠핑을 해보았지만은 물, 여름에는 물 전기가 다 들어오고요. 각 사이트마다 피크닉 테이블도 있고 또 fire walk를 할 수 있도록 그 자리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내면서 불편이 없었는데 물과 전기가 동시에 들어오기 때문에 캠핑하는 데는 그 아주 그저 그만이고, 또한 그 뜨거운 물로 샤워할 수 있고 수세식 화장실이 잘 갖춰져 있어서 그저 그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로 여름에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캠핑을 오십니다. 그래서 하이킹을 많이 하시고 또 왈로와 마운틴이 굉장히 유명한 마운틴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올라가는데 여름에는 트램이 있습니다. 곤돌라라 하기도 하고 트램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올라가면은 그 정상에서 그 근처에 산 경치를 아주 잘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네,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런 대낮인데도 사슴들이 이렇게 집 근처를 나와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정말 평화롭고 한가로운 정말 아름다운 그런 곳입니다. 그런 곳인데 또한 보시다시피 정말 유럽의 알프스와 같이 아름다운 그런 호수와 산이 있는 그러한 곳이 죠셉이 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같이 이 아름다운 곳을 돌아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죠셉 The Chamber of Commerce에 왔는데요. 어, 아직 문이 열리진 않았는데 일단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어, 여기 보이는 그 브론즈상이 어, 죠셉의 추장 어, 죠셉의 동상입니다. 예, 제가 어, 죠셉 Branch Rail Rider에 왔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돈을 내고 철길 위를 이제 자기가 그 발로 이제 페달을 밟아서 그 레일을 그 가서 이제 돌아오는 그런 그 관광하는 곳인데, 어, 실제로 이제 그 철로로는 그 많이 사용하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완전히 그 철, 그 폐쇄된 철길인 것 같은데, 어, 보다시피 이제 그 철길을 이용해서 멀리까지 이제 그 조그마한 그 궤도 그 차를 갖다가 또 자기 발로 페달을 밟아서 이제 갔다 오는 그러한 관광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그 경험을 한번 해보는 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 시간이 아직 안 돼서 어, 문은 닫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식당은 바이크를 위한 식당입니다. 어, 바이크라 그러면 우리 이제 오토바이라 그러죠. 오토바이를 타고 그 오는 사람들 위한 식당인데, 생각외로 어, 미국 사람들은 그 오토바이를 많이 타고 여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동료 여자 한 분도 남편과 함께 옐로스톤을 오토바이를 타고 며칠 동안 관광하겠다 그러는데, 이번 여름에 또 다시 그 오토바이를 타고 그 옐로스톤을 관광을 한다고 그럽니다. 여기는 실제로 브론즈 제작을 하는 곳인데, 저하고 휴일이지만은 보여주겠다 약속을 했는데 실제로는 보지를 못하였습니다. 그분이 약속을 어기는 바람에 보지를 못하였고, 건물 바깥 모양만 촬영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장에서 바라보면 바로 아름다운 산들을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도시 곳곳에 아름다운 브론즈 조각상들이 많이 놓여 있습니다. 이거 여기저기 다녀봐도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어느 갤러리 앞에 있는 청동 조각상입니다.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사슴이 이래 집마당 구석에 이렇게 쉬고 있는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조각상입니다. 이 조각상은 조세피 미술전시관 앞에 있는 것인데, 조세피 미술전시관은 곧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세피 전시관에 들어왔습니다. 보다시피 많은 미술 전시품들이 전시되어 있는데 저 아래 위층을 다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바로 시청에 들려가지고 그 자세한 그 정보를 좀 물어봤는데 이 죠셉의 가장 큰 산업은 관광산업이라 그럽니다. 여름 되면은 워낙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그 관광산업이 가장 큰 수입원 중에 하나라 그러고, 지금 현재는 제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목축업이 그 다음이고 그리고 농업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 백인 인구가 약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시골에는 역시 그 백인들이 압도적으로 많이 살고 있는 그런 곳이 되겠고, 여기는 워낙 그 외진 곳이라 가지고 일반적인 그런 직업은 많지 않고 역시 관광을 하는 관광산업, 그리고 여기 목축과 농업을 하는 데 따른 그러한 일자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색 인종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워낙 그 환경이 깨끗하고 이러다 보니까 예술인들이 좀 많이 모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 곳을 다녀봐도 갤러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많고 그리고 실제로 작업하는 그런 예술인도 있고, 특히 청동 조각상이나 청동 그런 예술품을 갖다가 여기서 많이 만들기 때문에 그 전국적으로 상당히 유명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겨울에는 스키나 이런 그 겨울 스포츠를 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오고요. 또한 여름에는 로데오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 행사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여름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바로 남쪽에 위치한 Wallowa State Park 있기 때문에 같이 어울려져서 좋은 관광 산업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다른 조각상인데요. 이 죠셉은 바로 이웃에 Hells Canyon, Snake River가 흐르고 있는 Hells Canyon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Hells Canyon도 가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네스퍼스 인디안에 대한 그러한 것을 또 가볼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죠셉에서 네스퍼스 인디안 지역을 가려 그러면은 거기 가는 가운데 조셉 캐년이라는 곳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곳이 아주 경치가 좋기 때문에 어, 명소로 알려져 있고 저도 사진을 갖다가 몇 장 찍어서 여기 올리게 되었습니다. 죠셉에서 네스퍼스 지역까지 가는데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네, Wallowa Lake State Park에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입구인데 어, 이 lake가 아주 물이 맑고 그 주로 그 산에서 눈이 녹아내리는 물들이 고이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답다고 소문이 나 있습니다. 지금 제가 그 campground에 어, 들어가야 되니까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뒤에 보면 산에 눈이 완전히 꽉 쌓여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오른쪽 쪽으로는 지금 산에 굉장히 높은 눈이, 어, 높, 마, 눈이 많이 쌓여 있고, 어, 앞에 보이는 산에도 눈이 쌓여 있습니다.
지금 삼월 말인데도 어, 아직 눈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이거 지, 지대가 높기 때문에. Wallowa Lake에서 제가 캠핑하는 것과 그 Wallowa State Park에 대한 안내는 별도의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죠셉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 바로 옆에 위치한 Hells Canyon이 미국에서 제일 깊은 계곡입니다. 그래서 Hells Canyon 그 관광을 겸하여서 죠셉을 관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